우선 착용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면 왼쪽은 이런 식으로 귀에 지금 착용이 되어져 있고 오른쪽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 IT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오랜만에 제품 가지고 왔습니다. IT스러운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제품의 이름은 사운드피츠에서 만든 캡슐3 프로 플러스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감사하게도 사운드피츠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갖고 리뷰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운드 쪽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그렇듯이 제 쪽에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살만한 제품인지 아닌지, 그리고 일반 사용자가 사용했었을 때 이거는 돈을 투자할 만하다 아니다, 이쪽 부분을 강조해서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사운드피츠라고 하는 회사가 조금 헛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미 오래된 회사입니다. 2010년에 설립된 이어폰 브랜드로 가성비로 꽤 유명했던 회사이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고프리라고 하는 제품으로 유명했었어요. 귀를 막지 않는 게 기억이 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 이후에도 꽤 재밌는 제품들을 만들었었고, 사운드피츠의 캡슐3 프로, 플러스 빼고 프로 모델이 몇 가지가 나왔었는데 여기서 또 투명한 Nothing 이어폰과 비슷한 것들이 나와서 설레이기도 했었죠. 자, 이번 제품 플러스 모델이 나왔습니다. 우선 이 제품이 VGP 2024 서머에서 금상을 수상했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구매하시는 분 잘 모르셔도 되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권위 있는 오디오 관련된 어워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상도 받을 정도로 꽤 퀄리티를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보도록 하죠. 디자인 외관은 이렇습니다. 캡슐3 프로라고 써있고 옆에 플러스라고 써있죠. 이쪽에 LADC, LDAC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이제 고해상도 오디오 데이터 전송하는 시스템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Low Latency Audio Codec이다. 자, 뒷면 보게 되면은 뭐 간단한 모델들, 블랙 모델이라고 써있고 시간은 43시간 정도 연결이 된다는 얘기가 써있죠. 일단 가격부터 이야기 드릴게요. 가격이 이게 가성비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그럴 것 같아요. 10만원이 넘습니다. 저희가 이어폰 소개할 때는 10만원 언더로다 이야기를 들었었거든요. 현재 쿠팡에서 로켓 직구로다가 12.5만원, 12만 5천원 정도이고, 알리에서는 이게 80달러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환율 대략적으로 적용하게 되면은 11만원 정도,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가 밑에 코드를 넣어드릴 테니까 이 코드를 넣으시게 되면은 8달러를 할인받을 수 있어서 아마 80달러 정도에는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외관도 봐보고 어떤 성능이 있는지를 보면서 이게 돈을 지불할 만한 가성비라고 하는 이유가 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찢어지지 않게 잘 뺐고요. 보다시피 여기 슈퍼맨처럼 써있고 O로 보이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S 표시예요. 이게 이제 사운드피츠의 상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열어보게 되면은 마치 선물하는 것처럼 되어져 있죠. 이렇게 깔끔한 포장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손에 들기 편하네요. 이 정도 디자인 되어져 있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을 거고요. 이쪽에 이제 매뉴얼하고 이런 것들 들어있겠죠. 여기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열어서 대략적으로 예상되는 것들 있죠. 아, 스티커다. 귀엽네요. 이쪽 상징인 것 같습니다. 펜더 스티커가 있고, 예전엔 그래서 펜더 케이스가 들어있는 걸 한정판으로 판매하기도 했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매뉴얼인데, 이 매뉴얼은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이라든지, 여기서 이제 앱을 다운받으라고 내용이 되어져 있고, 컨트롤이 좀 복잡해요. 한 번 터치하고 두 번 터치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저는 비슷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다 외워서 하느니 그냥 스마트폰에서 컨트롤하고 있어요. 자, 꼼꼼하게 볼 부분 이 부분이겠죠. 충전되어 있는 것들 앞에 표시 등으로 다 보여준다는 걸 보여줍니다. 100% 충전되었었을 때, 이제 20% 정도 남았었을 때 밝기. 자, 케이스 봐야죠. 아, 케이스. 이게 보시면은 지금 검은 색깔이에요. 까만 색깔인데 여기 사운드피츠라고 되어져 있고, 이 부분에도 뭔가 좀 필기체로 다 써 있습니다. 필기체로 써 있는 게 뭔지를 보도록 하죠. 네, 이게 표시하는 것들은 이 회사의 상징인 슬로건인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모습이고요. 밑에 하단부를 보게 되면 USB-C 타입이죠. 충전 이쪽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들어져 있고, 이 표시 같은 경우에는 이걸 꾹 누르게 되면 눌려요. 그래서 얘를 길게 누른 상태에서 이 케이스만으로다가 다른 스마트폰들하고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충전 케이블을 안 줄렸지. 자, 까먹을 뻔했어요. 충전 케이블 A to C를 줬고요. 이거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리고 여기 ear tip도 들어있습니다. Ear tip 같은 경우에는 귀가 안 맞으신 분들은 다시 빼서 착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두 개를 더 줬고요. 자, 이건 보겠습니다. 얘를 열게 되면 자, 단단하게 열리죠. 열릴 때 포인트를 좀 보셔야 되는 게 이 정도도 좀 버텨요. 이렇게 열리게 되고 밑에 초록 색깔로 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뺄 때 미끄러우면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는 예상했다시피 잘 빠집니다. 넣을 때에도 톡 던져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미끄러운 경우에는 빠지지 않아서 조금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었는데 이건 괜찮다는 거 볼 수 있죠. 자, 빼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안쪽으로 넣는 경우도 있는, 바깥쪽으로 넣게 돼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황금 색깔로 다 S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생각보다 좀 예쁘게 표시되어 있죠. 여기 위에도 표시가 되어 있고, 두 개 그대로 빼게 되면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만듦새랑 디자인은 나쁘지 않죠. 귀에 꼈을 때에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귀에 꼈을 때에도 착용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황금색인 게 굉장히 깔끔해요. 재생시간 같은 경우에는 6시간 30분 정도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충전 케이스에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서 충전을 하시게 되면 43시간까지 이론상으로는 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성능적인 면을 좀 이야기 드릴게요. 제가 기초 성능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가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요즘에 멀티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마디로 얘하고 여러분들이 아이폰이나 스마트폰하고 연동을 시키고 난 다음에 태블릿 PC가 하나 더 있을 때 거기서 바로 이어서 하고 싶을 때 다시 또 아이폰에 들어가서 블루투스 끄고 다시 또 들어가고 나서 연결하고 이거 귀찮잖아요. 그게 아니라 얘는 멀티 포인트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듣고 있다가 멈춰놓은 상태에서 바로 태블릿에 가서 게임을 진행하셔도 그 사운드를 이어서 볼 수가 있더라. 이건 굉장히 좋네요. 기본적인 방수 기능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인 방수 등급이라고 하는 게 IPX4이기 때문에 이 4라고 하는 것들이 장마에다가 밖에 나가서 러닝을 하겠다, 망가질 수 있어요. 이거 가지고 샤워를 하겠다, 망가질 수 있습니다. 간단한 비라든지 그리고 땀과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막아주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XMEMS 마이크로 스피커라고 되어져 있죠. 이게 들어갔어요. 이게 신형 드라이버인데 한마디로 초소형 스피커가 내장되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더 좋고 선명한 사운드를 준다는 거죠. 여기다가 파워 앰프가 내장이 됐어요. 파워 앰프가 XAA 2000 APTOS 얘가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이거 덕분에 더 선명한 음질이 가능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게다가 12mm 드라이버가 들어갔죠. 처음에 같은 경우는 12mm였어요. Active noise canceling 지원한다 그랬었죠? ENC noise cancelling이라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내장 마이크가 한쪽에 3개씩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양쪽을 합치게 되면 6개다 보니까 그래서 선명한 통화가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죠. 요즘 나오는 이어폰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폰하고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별도의 어플리케이션들을 제공을 해줘요. 연결하게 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도 연결을 할 겁니다. 검색은 피츠 오디오로 하시면 되는데 앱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 두 가지 앱 중에서 위에 거를 받으셔야 돼요. 이게 최신이니까 얘를 받아서 열기를 누르고 여러분들 아이디랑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해 놓으시고요. Add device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제 더 해야겠죠. 이러고 기다리게 되면은 보이는 것처럼 이 케이스를 열라고 나옵니다. 자, 케이스를 열게 되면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프로세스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다시 또 블루투스로 넘어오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블루투스 연결하는 걸로 가셔도 됩니다. 자, 지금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뚜껑 열어놓은 상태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지금 피츠 캡슐 3 프로라고 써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가끔 연결을 하시기 전에 헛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디였냐면은 이 밑에 있는 부분이 테이프로다가 붙여져 있습니다. 이 테이프로 붙여져 있으면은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테이프를 반드시 떼신 다음에 넣었다가 다시 한번 닫았다가 열어서 연결을 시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연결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블루투스 잡아보죠. 블루투스 연결된 상태가 됐죠? 피츠 오디오 캡슐 연결됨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여기로 들어오게 되면은 사운드피츠 지금 앱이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디바이스를 찾았고 연결 중이다. 귀에 꽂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상태로 놓고 하셔도 됩니다. 그럼 캡슐 프로, select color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들어오게 되면은 배터리가 지금 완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충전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Noise reduction 할 수 있는 것들, 감도 조절 같은 거겠죠. 이제 주변 소리 듣는 것들, 듣기 모드 실행이 되는 것들. 나머지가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이왕이면 한글 모드가 있으면 좋겠는데 잠깐 확인 한번 해보죠.
세팅에서 language로 들어가면 아쉽게도 지금 영어하고 나머지는 있는데 네, 한글은 지원해주지 않네요. 이왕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요. 우리 항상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기 전에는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걸 누르고 난 다음에 여기 Research this 말고 펌웨어 업그레이드 얘를 누르고 기다리게 되면 현재 버전이 이거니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크해서 기다리게 되면은 네, 가장 최신 버전을 쓰고 있다고 나오니까 펌웨어는 업데이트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감도 조절부터 시작해가지고 게임 모드라든지 바꿀 수 있는 모드가 되어져 있고, 얘를 그러면 착용했었을 때 실제로 어떤지 하고요, 음악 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무엇보다도 착용감에 대한 것들, 게임을 할 때라든지 통화 녹음을 하면서 통화가 잘 들리는지 이런 것들 하나 둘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제 이어폰을 귀에 껴보도록 할게요. 양쪽을 끼고서 우선 착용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면 왼쪽은 이런 식으로 귀에 지금 착용이 되어져 있고 오른쪽도 이런 식으로 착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게 색깔보다 예쁘다고 이야기 드렸었던 이유가 좀 귀가 시원하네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져 있는 게 약간 세련된 느낌을 줘요. 다른 거랑 다르게. 저는 감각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고, 당연한 얘기겠지만 귀로다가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으니까 여행 가시거나 하실 때에도 얘는 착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연결이 잘 되어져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간단하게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은데요? 저음도 잘 잡아주고요. 처음에는 약간 좀 먹먹한 게 있지 않나 싶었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좀 주고 지금 또 noise canceling 모드도 한번 켜볼 거예요. Noise canceling 모드를 켜게 되니까 ANC ON이라고 해서 지금 나와서 지금 noise canceling 되고 있다 안 되고 있다를 보여줍니다. 다시 노멀로 바꿔봐. 노멀로 바꿨을 때 노멀로 바꿨다는 얘기를 들려주고요. 주변 소리 듣겠죠? 지금 pass-through 모드로 바꾸게 되니까 네, 주변 소리들이 들려요. ANC 기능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우리 예전에 에어팟에 ANC 기능이 처음 들어갔을 때 끼게 되면 동굴 들어간 느낌이 좀 들거든요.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뭐랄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Noise canceling 좋은 것들을 쓰시면은 여러분들 수영하실 때 숨 참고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웅 하면서 주변이랑 단절되는 느낌이 좀 나는데 지금 그 정도 느낌까지는 좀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noise canceling 기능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여행 가실 때에도 간단하게 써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쉽게도 저희들이 이제 전문 오디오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해서 이야기가 되고 있고 이게 좀 아쉽기는 한데 음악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정확하게 이야기 못 드리는 점 좀 아쉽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통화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들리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사운드핏 캡슐3 프로로다가 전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지금 잠깐 테스트하냐고 전화했는데 나랑 얘기하게 되면은 지금 녹음이 되지?
응. 응?
나랑 녹음하는 내용들, 나랑 얘기하는 내용들 전화 통화 녹음 다 되지?
응.
지금 목소리 어떻게 들려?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응.
깔끔하게 들리는 편이야? 아니면 조금 멀리 들리는 편이야?
깔끔하게 들려.
음악을 하나 틀어놓고. 음악 틀어놓은 상태에서 전화하고 있는데 내 목소리 들려? 아니면 음악 소리 더 크게 들려?
음악 소리가 끊겨 들리고 자기 목소리가 잘 들려.
아, 내 목소리는 잘 들리고?
어.
오케이, 고맙습니다.
네.
네, 잠깐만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더 시끄러운 지하철이나 이런 데 가서 해야겠지만 요즘 나오는 이런 이어폰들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씩의 통화 품질은 보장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은 아무리 여기 마이크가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통화 품질이 깨끗하게 되려면은 입이랑 거리가 가까워야 되기 때문에 정말 통화가 깔끔하게 들린 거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디바이스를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사운드피츠의 캡슐3 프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버전이에요. 제가 지금 고가도 써봤었고, 그리고 저가도 써보고 있고, 헤드폰도 쓰고 있고, 지난번에는 레드미 버즈도 보여드리긴 했었지만은 이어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사실 끝이 없기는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대부분의 이어폰들이 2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 배터리가 교체가 될 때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써보시면 좋은 분들은 누구냐면, 예전 거 배터리, 그 예전 이어폰들을 쓰던 게 있는데 마침 교체할 때가 됐다. 교체할 때가 됐는데 이왕이면 프리미엄급을 해서 한번 써보고 싶은데 큰 돈을 쓰고 싶지는 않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한 번 정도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재밌는 제품 나올 때마다 잘 정리를 해서 가장 현실적으로 일반인의 눈으로 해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